부모님에게 버림받은 마음아, 너무 서러웠지? 엄청 힘들었지? 수치스러웠지? 속상했지? 마음이 아팠지? 너무 열등하고 비참하고 수치스러워서 너 이해 안 해줬어. 너 버렸어. 외면했어. 고집 부렸지. 절대 아니야. 하면서 너를 인정 안 해줬단다. 미안해. 얼마나 서러웠어. 이해 못 받아서. 내가 엄마 아빠에게 버림받았을 때 너무 서러웠는데 그 버림받은 마음을 내가 버렸구나. 버림받은 마음아, 너무너무 서러웠지? 앞으로는 내가 너 인정해줄게. 얼마나 서러웠냐고, 얼마나 외로웠냐고, 얼마나 아팠냐고, 얼마나 무서웠냐고. 이 세상에 나 혼자 던져진 것처럼 너무너무 외롭고 내 편이 하나도 없는 것처럼 너무 막막했지? 이제 내가 네 편 해줄게. 버림받은 마음아, 외로워하지 마. 앞으로 부모님한테 혼나거나 꾸중 듣거나 해서 네가 올라오면 너 외면하지 않을게. 기꺼이 인정하고 내가 네 편 돼줄게. 버림받은 마음아, 너는 내 친구야. 기꺼이 내 인생에 너를 인정해 줄 거야. 앞으로 널 버리지 않고 너와 친구해 줄게. 서러워 마라. 두려워 마라. 버림받은 마음아, 내 인생에 와줘서 고마워. 버림받은 마음인 네가 있어서 부모님의 소중함도 알았고 나를 버리지 않고 사랑해준 많은 분들의 감사함도 알았어. 버림받은 마음아, 우리 앞으로 잘 지내보자. 버림받은 마음아, 나는 영원히 네 편이야. 사랑한다.